자, 안녕하세요. 음, 마지막 그 영상을 올렸던 맵에서 마그마 제거를 좀 여러가지 방법을 좀 시도를 하긴 했어요. 음, 평소에는 저도 마그마 제거까지는 잘 안 하는데 오랜만에 또 정리까지 한다고 마그마 삭제를 좀 그동안 봤던 여러가지 방법을 좀 시도를 했습니다. 그 중에 음, 최근에 저기 아하인나님이 올려주신 영상을 보고 조금 부분적인 카피를 했어요. 근데 따라 하긴 했지만 이걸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올려드려도 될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마그마 제거는 음, 제가 원래 플레이 했던 것과 비슷하게 만들어서 여러가지 방법 중에 어, 이렇게 고의적으로 구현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아 가지고 아이나님 영상을 보고 제가 따라한 방법만 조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어, 마그마 제거를 할 때 보통 이제 본행성에 제일 아래쪽에 깔린 마그마 제거나 또는 다른 행성으로 넘어가서 마그마 제거를 하실 때 할 수 있다면 반드시 진공을 만들어 놓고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기체가 많이 있게 되면 온도가 많이 높잖아요. 마그마가 온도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음, 데미지를 이제 되게 빨리 받아요. 자, 일단 그리고 필요한 자원은 이제 마그마 속에서도 녹지 않을 만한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흑요석, 이제 일반 타일도 만들 수 있고 절연 타일도 만들 수 있는 흑요석. 흑요석이 녹는 온도가 이천칠백 도입니다. 그 다음에 텅스텐, 어, 절연된 금속이죠. 자동화 외선을 만들 수 있는 금속인데 텅스텐이 녹는 온도가 삼천사백 도예요. 그리고 음, 제조된 금속이죠. 어, 강철 역시나 이천사백 도 근처가 됩니다. 일단 요 세 가지를 가지고 많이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 아이나님 영상을 보시고 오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게 고의적으로 구현이 잘 될런지는 모르겠어요. 자동화 선로는 텅스텐인데 제일 위에 깔리는 여러 한 개만 먼저 이렇게 그냥 연결을 합니다.
자, 버퍼 게이트를 이렇게 달아주고요. 버퍼 게이트는 어, 마그마 제거 시에 달리는 버퍼 게이트는 전부 다 일 초입니다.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씩 만들어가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혹시나 duplicant가 저 특수복을 입고 있으면 마그마에 닿았다고 해서 뭐 금방 사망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데미지를 좀 받긴 하지만 제가 그 플레이 영상을 올렸던 것처럼 어느 정도 추가 특성을 찍어주고 나면 자연적으로 데미지를 받아도 회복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 층 한 층 만들어 나가다 보면 마지막에 있던 칸은 자동화가 이렇게 돼요. 여기는 한번 끊어줬다가 다시 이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이제 예전에 플레이했던 맵을 불러와서 공간에다가 조금 만들어 보고 있는 건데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만큼은 이제 삭제가 되는 거고, 제일 위에가 먼저 닫히고 그 다음에 아래에서부터 차례대로 이제 올라옵니다. 이렇게 되면서 마그마가 조금씩 삭제가 되는 방법이고요. 제일 아래 자동화선이 연결이 되고 나면 중간에 여길 끊어도 별 탈이 안 생겨요. 근데 제일 아래쪽에 깔게 되는 자동화선이 연결하기 전에 이 airlock에 있던 거 정리한다고 한 타일 끊으면 그 여기 있는 airlock이 다 닫혀버립니다. 그래서 위험해지니까 반드시 제일 아래쪽에 있는 airlock이, 아, 자동화가 연결된 뒤, 뒤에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필 이런 타이밍에 저장을. 자, 이렇게 되면 조금씩 조금씩 사실상 마그마가 삭제가 돼요. 자, 연결 다 되었죠? 되었으면 요 칸은 끊어줘야 됩니다. 이 자동화 신호는 제일 아래쪽에서부터 버퍼 게이트를 통해서 올라와야 됩니다. 자, 이렇게 또 연결이 되고 나면 이렇게 지워주는 방식이고, 조금 있으면 차오르긴 해요. 근데 마그마라서 이 질량이 빨리 이동이 되진 않거든요. 하나 끊어주시고 다시 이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물론 그 아이나님이 이렇게 쓰라고 영상을 올려주신 건 아니에요. 아이나님이 올려주신 영상에는 이제 마그마를 좀 압축을 해서 다른 쪽으로 이제 활용하는 방법을 영상을 올려주신 거지만, 저는 그때 마침 마그마를 이제 삭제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만 따로 카피해 와서 마그마 삭제하는데 써먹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하시다 보면 쭉 내려가시면 돼요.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 되고, 옆에 이제 남게 되는 마그마를 궁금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중간에 여기 적당히 한 군데 그냥 공기 흐름 타일을 깨주시면 돼요. 물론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아이나님이 <laughs> 이렇게 쓰라고 영상을 만들어 주신 건 아닐 거예요. 근데 잔머리를 굴리다 보니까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옆에 뚫어주면 당연히 마그마가 중앙으로 이제 흘러 넘치죠. 그러면 스위치를 닫아줍니다. 그럼 또 충분히 흘러내릴 만큼 또 흘러내려요.
그러면 몇 번 동작시켜주면 충분히 옆에 차올라 있던 부분은 다 지워지거든요. 그러면 필요한 만큼 또 이렇게 흑요석으로 사다리를 만들면서 대각선으로 필요한 만큼 내려가서 흑요석 있는 거 채굴해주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음, 이렇게 해서 필요한 만큼 흑요석 채굴하고 다시 마그마를 흘릴 수 있게 만들고, 또 여기서는 한 칸 한 칸 또 밑으로 내려가면서 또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 일단 요렇게 요 방법을 주 방법으로 이제 사용을 했고, 지금 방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duplicant가 여기 칸까지 내려가 가지고 마그마에 잠시 닿았었어요. 잠시 닿는 걸로는 데미지조차 안 받기 때문에 어, 뭐 크게 걱정 안 하시고 그냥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 여기 아까 끊어주는 역할 안 끊어주시면 이 자동화가 동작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하나를 끊었다가 요 칸만 다시 만들어주면 됩니다. 버퍼 게이트 쪽으로. 요 사이가 끊기는 거예요. 일 초 만들어주고 닫아주면 또 이제 마그마가 삭제가 이루어지죠.